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가자잇! 가자잇! 아니 리타를 하지마! 야, 씨발, 야, 노야! 야, 농약이 각성했다! 농약아 가자! 농약아! 믿고 있었어 가자! 농약아! 농약아 믿고 있었어 가자! 야, 농약아 믿고 있었다 가자! 야, 너네 이렇게 감동적이 있어? 가자. 천천히 해. 아니 니네 왜 둘 다 떨어져 이 새끼들아. 왜 떨어져도 둘 다 떨어지냐고 개새끼들아. 아니 한 명만 떨어지지. 아니 둘 다 같이 가네 저거? 어? 아, 애인구한 풍선이라고. 그 카트라이더의 애인구한 풍선이라고 있어. 아니 어 누구인가? 누가 이런 개같은 삽을 부었어?
쌍둥이 정도가 아니라 도플갱어 아님.
쌍둥이 정도가 아니라 도플갱어 아니냐고? 야, 너 오늘부터 오늘부터 너 편집자 자를게. 고생했다 그동안. 음, 고생했다. 안되겠다. 너는 오늘부로 그냥 자유로운 영혼을 만들어줄게 내가.
야, 살려줘. 진짜 터질 것 같아. 살려주세요. 제발.
게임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어? 게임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기다려!
살려주라고, 야발로마.
살려줘! 아이 대명아! 기다려봐! 야 대명아 진짜 기다려봐! 야 이거 이기면 한 판 더 해야 되는데 내가 일 등으로 빠르게 들어가서 너 문 열어줄게. 어때? 좀만 기다려 대명아. 내가 너 살리러 갈게! 대명아 방황을 조금만 더 부여잡아! 어? 내가 네 건강 지켜줄게!
뭔 소리지?
어? 내가 네 건강 지켜줄게! 기다려! 어, 형 뛰어간다. 대명이 나 보자마자 죽방 갈기는 거 아니야? 빨리 이러면서? 어.
형 영상 돈에 하나 있음.
아, 영도가 있었어요? 뭐야? 제가 개새끼죠, 여러분들. 네? 제가 개새끼입니다, 제가. 예. 제가 개새끼예요, 제가 여러분들. 제가 개새끼입니다. 맞습니다. 저는 개새끼예요, 개새끼. 네, 맞습니다. 네.
제가 개새끼입니다. 그래요. 에, 제가 개새끼입니다. 제가 이런 대답을 원하셨던 거죠? 제가 개새끼입니다. 제가 왈왈 이라고 할 줄 알았죠? 된다고? 어이 브라더, 너는 노진구도 못 들어가. 어? 내가 책임지고 노진구 가라고? 내가 만약에 고급 미션 실패하면 노진구 가입할게. 이거 본캐. 어, 본캐로 노진구 갈게. 물론 일주일만. 일주일 된 다른 클럽 찾을 거야. 아이, 노진구에 어떻게 평생 있습니까? 제 카트 인생을. 어? 차라리 쓸개로 가가지고 쓸개를 어? 그 개인 클럽으로 성장시키는 게 그게요? 훨씬 더 어? 좋지. 삼만 원으로 만약에 룰렛을 돌렸으면 어땠을까?
여기서 잠깐 앞에 상황을 설명하자면 한트소분이 도네로 아이템 일 대일 십 연승 미션을 삼만 원에 걸게 되는데, 그런데 우리 귀염뽀짝한 우리 한상현 씨는 이 미션을 거절한 상황이다.
어, 뭐야? 네, 안 합니다. 안 합니다, 아이템전. 아, 안 한다고 말씀드렸잖아. 근데 진짜 나 아이템전 진짜 안 할 거야, 일 대일. 에이, 빨 그래 아이템전 해! 아우, 저 듣게 진짜 해! 해, 개새끼야, 해! 어우, 진짜, 빨! 어우, 빨! 하기 싫다고 몇 번을 얘기했는데! 어우, 저 듣게 진짜, 빨! 어우, 진짜 미치겠다, 내가. 어? 아, 어우, 저 찡찡 찡찡 찡찡. 어우, 씨. 야, 방파. 너 방파. 오늘 카트 유저 한 명 적게 만든다. 오늘 카트 유저 한 명 적게 만든다, 내가. 아, 안되겠다, 이거는.
저 알바.
너 알바라고? 음, 그랬던 친구도 있고 진짜 많아. 야, 내 눈이 뭐 잘못된 건가? 나 이상한 애가 보인다, 얘들아. 방에 자꾸 이상... 맞네? 어, 맞았네? 어, 맞았구나. 음. 아예 맞았네. 아이, 눈치 주는 중이라니, 아니야. 어, 아이, 눈치 안 줬어, 얘들아. 아, 난 눈치 주는 거 안 좋아해. 어, 아이, 별로 그런 거 안 좋아해.
감독님 사랑해. 야, 전용기야, 만약에 이거를 네가 이기거나 너가 이기거나 이거를 만약에 너가 우리를 튕겨버린다. 너 미래 아들 낳았는데 한상현 짤도 한상현 닮았어. 얼굴이 얼굴이 그대로 한상현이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씨발 뭐야. 아니 야, 아 잠깐만 타임. 아니 그렇게 싫어? 아니 잠깐만, 아 얼마나 싫은 거야? 형아 올라왔어. 형아 올라왔어 얘들아. 어 얘들아, 형아야 올라왔어요. 형아야 올라왔어요. 어 형아야 올라왔어요. 어 형아야 올라왔어요. 몇 번 보긴 했는데 최근에는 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씨발. 에이 씨발. 야, 맞춰야 되는데 개새끼야.
리타이어입니다.
야, 이 새끼야. 야, 씨발. 야, 맞춰야 되는데. 아! 아! 씨발. 야! 아! 아, 이거. 아! 야, 이거 씨.
삼변님 유유.
어, 그래. 왜 불러 나를? 음, 그래. 우리 공칠이 나를 왜 부르는가?
컴이 상해요.
컴이 상했어? 오, 그 냉장고 보관 안 했구나? 어? 괜찮아, 괜찮아. 뭐 그럴 수 있지 뭐. 음, 다음부터는 냉장 보관해. 그래 안 상해. 알겠지? 어. 컴퓨터가 상했구나. 아, 그럴 수 있지 뭐. 힘내, 화이팅!
거미 해산물인가요?
컴퓨터가 해산물이냐고? 아, 근데 여러분들 왜 해산물 얘기해요? 광어회랑 소주 땡기게. 아! 광어회랑 소주 땡기잖아요 지금.
아니 삼변님 갑자기 틀딱 카트 타세요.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아니 삼변님 갑자기 틀딱 카트를 타냐고요? 네? 지금 이 카트 바디가 어제 갓 나온 따끈따끈한 신형인데? 예? 이거 어제 나온 겁니다. 어제 나온 거. 오, 이거 어제 나온 거예요. 와! 얘들아 뭐해! 얘들아!